여기 놓고 하면 돼요.
거기다 올려놓지 마. 거기는 시술, 시술대야.
네. 예.
거기 닦아주고 갈 거야? 어? 안 닦고 가주면 거기다 놓지 마.
예.
굵게 들어가, 굵게. 더 굵게, 많이 굵게. 더 굵게. 응? 굵게 들어가, 굵게. 점점 내려가면서. 아까 내가 말했을 때 거의 한 바퀴 반 정도 막 들어가잖아. 더 굵게. 이로, 이로, 이로. 웨이브, 점점 웨이브가 나오면 안 돼요. 굵게. 또 무너진다. 자, 커트 자르는 방법 뭐예요? 빛이, 서 있는 위치, 각도.
예. 네.
지금 빛이 잘못됐고, 서 있는 위치 잘못됐고, 어? 서 있는 위치, 위치가 잘못되면, 어? winding이 어떻게 된다? 좌우가 밸런스가 안 맞는다. 음. 좌우 밸런스가 안 맞으면 어떻게 나중에 어떻게 커트할 때도 똑같은 습관이 똑같이 적용이 돼요. 그러면 커트선이 엄청나게 달라져요. 그냥 달라지는 게 아니고 엄청나게 달라져요. 커트선이. 자, 저는 이십 분 되면 중화할 거예요. 이십 분 됐는데도 파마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한번 보세요. 파마가 얼마나 탄력 있게 나오는지. 중화 타임은 칠 분에서 십 분, 많게는 십오 분. 중화 타임 같은 경우도 오래도 필요가 없어요. 저희는, 저는요, 중화제가 많이 남는 이유가요, 그냥 스프레이로 찍찍찍 뿌리고요, 어? 중화제 많이 주지도 않아요. 근데 파마 굉장히 오래 가요. 모발에서 손상이 되는 직접적인 원인은 파마약이 아니고 중화제다. 중화제가 모발을 손상을 시켜요. 그래서 중화제는 충분히 뿌려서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 적당히 해주는 것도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저희는, 어, 시간 타임은 삼십오 분 이상 넘어가는 머리는 없고요. 어, 중화 타임 같은 경우는 십 분에서 십오 분, 십오 분 타임까지 보는 것도 거의, 거의 없어요. 거의 한 칠 분에서 십 분, 십오 분 타임까지는 많이 안 보고 그냥 중화 타임에서 바로 헹궈버려요. 그리고 중화제는 최대한 적게 써요. 중화제 들어부죠? 어, 어, 모발아 빨리 사, 많이 상해라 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몸 이쪽으로.
어. 중화제는 스프레이 갖다가 그냥 찍찍찍 뿌려주면 끝.
그리고 아이언펌 같은 경우는 그 중화할 때는 열펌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요? 흠뻑 뿌려주는 게 아니고요. 세팅이나 이런 거는 원래 안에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흠뻑 뿌려주는데, 볼륨매직이나 아니면 아이언펌 같은 경우는요, 그냥 스치도록 그냥 뿌려줘요. 그래도 파마 다 잘 나와요. 무너진다, 왼손. 자, 커트 잘하는 방법. 커트 잘하는 방법. 빗질, 서 있는 위치, 각도. 여기 있잖아요. 추레이 여기 있잖아요. 어? 이쪽으로 다 올려놓고 했어. 거기 청소 안 해주고 갈 거잖아. 어? 이쪽 나와. 아니, 그게? 아, 구석에 있었어. 나와, 빨리 얼른 이쪽에서. 커트 잘하는 방법. 빗질, 서 있는 위치, 각도. 양, 양 봐봐. 양 잡은 거 봐봐. 밑에 양 잡은 거 봐라, 그냥.
헐.
자, 반대쪽으로 가면 갈수록, 이쪽으로 가면 갈수록 넓어져요. 굵은 롤 사용하세요. 거의 한 바퀴 나올 수 있죠. 아까 제가 롤 사용을 굉장히 굵게, 굵게 굵은 롤 사용을 했죠. 약 더 발라요. 약 더 발라. 어? 약 더 바르라고.
네.
나중에 파마 안 나와. 그 정도 약 발라서. 아예 듬뿍 발라. 자, 약 써요. 어. 파마할 때 약 아끼지 마세요. 약 아끼면 파마 안 나와. 어? 더 발라. 더 발라. 네이프잖아. 네이프 약 더 발라야지. 더 발라, 얼른. 흠뻑 적셔. 더 발라. 그치. 그 정도 발라야죠.
아.
네이프는 약 적당하게 너무 적게, 적게 바르면 파마 안 나온다고.
너무 좋은데요? 음.
노텐션으로 갈 거 아니야.
어, 오른손이구나. 왼손 오늘 봤어요.
얘가 오른쪽이지.
이쪽에서 놔야 되는데 카메라가 있어가지고.
아, 네. <laughs> 죄송해요.
촬영 금지 선언도 하셨어요?
카메라 왜 멈춤 있어?
나 다음 기수 나올 테니까 그때 찍어줘요. 아.
비대칭 되고 있어? 되고 있는 거야? 왜 이렇게 짧아졌어, 여기가?
각도를 안 뒀으니 그렇지.
약 발라. 끝에는 no tension. 그냥
뭘 쳐다봐. 계속해요, 얼른.
중간에 tension.
왜 거기 짧아졌어?
야, 너무 들어서 그런.
모르지. 내가 어떻게 알아.
계속 on, on base를 잘라.
계속 on base를 잘랐대. <laughs> 옆에, 옆에, 옆에 저기가 있는데, 염탐꾼이 있는데.
너무 괜찮아.
섹션이?
약 좀 많이 발라. 약 없어요?
있어요.
더 발라 그러면 얼른.
여기 있어 언니. 이야기 좋네.
듬뿍 발라도 돼.
지금 얘는 아니죠. 그러니까 얘가 지금 여기가 있잖아요. 그러면 얘랑 각각이 되려면 이렇게 되면 직각이 되잖아요.
약을 적당하게 어설프게 바르면 파마 안 나와.
얘랑 얘랑 사이가 어때요?
응?
가운데죠. 가운데 기점으로 되는 거잖아요. 얘가 지금 여기 있으면 얘는 가운데로 이렇게.
누가 그렇게 약을 로또를 그렇게 많이 뜨래? 그냥 구멍이 그냥 숭숭숭 나와 그냥. 응?
자, 그래서 이렇게 여기 하시고
선생님 쑥 들어갔네요, 진짜 여기서.
응?
하시고 이쪽 하시고 이쪽도 똑같이 얘랑 아니 아니 그렇게 뜨는 게 아니라
쑥 들어가 버렸어요. 진짜.
더 짧게 잘라야 돼. 너무 길어.
예.
이렇게 지금 여기서 대각이잖아요.
음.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기역 직각이고 여기는 사선이 되는 거죠. 세로가 되는 거죠.
이런 거는 밑에 사이드를 볼 필요가 없고 기준선이 있죠.
음.
기준선만 따라가면 되는 거야, 얘는. Side base, on base 얘는 개념이 없어. 기준선만 따라가면 쉽다고. 기준선만. 얘는 on base 계속 on base 자르고 있잖아. 계속 on base 자르고 있잖아. 라인 잡아서 사이드 베이스 자르고, 얘 잡아서 사이드 베이스 자르고, 왜 자꾸 on base 잡냐고.
이게 습관이 안 돼서 꼭 이렇게 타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라인이 지금 봐봐. 봐봐. 똑같잖아 지금.
그래서 우리가 못하는 거예요.
사이드 베이스 잘라야 될 거 아니야. 지금 이 상태에서 이렇게 옆으로 가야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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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 자꾸 on base 자르냐고. 옆으로 가야지. 잡아서 옆으로 가야 될 거 아니야 지금 옆으로. 이거 잘하잖아.
사이드 아니죠.
이거 잘하잖아.
가운데 보면 펌물이
왜 이거 잘하잖아. 사이드 베이스 이거.
네, 네, 네.
거기 들어가면 프로젝트 제거하는 것도 있고 하이라이트 마른 것만
이거, 이거 하랄 때는 이거 하고, 이거 하라, 이, 이거 하랄 때는 왜 이걸 하냐고. 이거 청개구리야?
네.
마른 마른 거.
네.
보시면 이게 보이실 거예요.
네.
이건 그냥 쑥
여기서 거기서 하는 게 아니고 지금 얘 기준으로 했죠?
안 돼요. 옷도 저거 갖다 놔서 씻으세요. 다 씻어놓고 가세요.
그 다음에 기준이 그러니까 얘는 똑같아요.
파리 다 개놓고 가세요.
카드 다 드리고 오세요.
하나, 둘, 하나, 둘.
이거 써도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그거 써도 돼요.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죠?
다 정리 다 해놓고 가세요.
하나, 둘, 하나, 둘.
그러니까 얘와 얘 사이, 사이가 되는 거야. 이렇게.
이따가 이걸로 반만 말게 앞머리.
반반, 기준 반, 반에서 얘네들.
시간이 없어서
네, 네. 이래야지.
음. 그래야지
네, 중간중간에 문제가 없죠.
한 번만 한 사람 있어요? 이십 분 다 됐어요.
음, 간격이 빈, 빈 공간이 없어지는 거죠.
네? 있어요?
아니요.
이렇게 나오고.
뭐요?
네, 얘와 얘 반.
아유, 이, 이 미용실들은 다 적자구만.
십 분만 더 주세요.
반, 음, 반.
어? 다 적자야.
이렇게.
미용실 다 적자야.
이렇게 해서 두 개 나왔죠?
어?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겠어요? 얘 있는 요거 반, 반은 이렇게.
미용실들이 다 적자야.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네 개가 되겠죠. 하나, 둘, 셋, 얘도 반이라서 응, 얘가 있으니까 이렇게 했으니까 네 개가 되겠죠. 그럼 얘네가 두 개를 했어요.
자, 이렇게 중화제 뿌리고요.
했을 때 여기 벽돌을 싸려면 어떻게 써야 되겠어요? 벽돌을 이렇게 써야 되겠죠.
중화제 뿌리고 rod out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앞에가 공간이 안 없어지잖아요. 이렇게 해서 했어요.
Rod out.
그러면 얘가 여기 있으니까 얘와 얘 사이에 반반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그렇게 나와요.
Rod out 하시는데 어디만? Off base. Off base 지역을 rod out 하셔야 돼요. Off base.
언제부터 바꿨어요?
아, 이십삼 일.
아, 벌써? 한 달 돼가지고.
오픈해. 잘 된다잖아.
쌤 옆에다 오픈할게요.
여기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가이드선을 그냥 이렇게 일자로
여기는 그거 먼저 다
일 센티미터 정도 해서
그래서
여기 맞죠?
시원시원하게 자르는데 커트선이 시원시원하게 뚫려.
그래서
자, 보세요. 이 정도 풀으셔야 돼요. 이 정도. 이 정도 다 풀으셔야 돼요. 어? 네, 다, 풀, 다 풀어서 nape가 다 자연스럽게 뽑아낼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다 풀으셔야 돼요.
안 잘랐어. 안 잘랐어. 아니, 쌤 빨리 받아요.
중화제는 여기 있어요. 여기 중화제 사용하세요.
네. 아, 싫죠. 나보고 어쩌라고요.
나 찍어도 돼요. 그래야지 내가 <laughs> 보지 집에 가서. 음.
크림 타입 중화제도 필요해요?
네.
어?
다 주세요.
어?
많으시면 필요 없는 거 다 주세요.
Elevation 자르시고
다 갖고 와.
네.
넘어오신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겠죠.
음.
그래서
처음에 뱅뱅이 이제 먼저 알았어요. 맨날 그것 때문에 맨날 그러는데 아무 이유 없이 그냥 돌돌 말아다니는 것 같아.
음. 요즘 좀 돌돌 말으세요.
음, 음. 아, 이거.
얘는 뿌리가 내리고 약, 약을 치면 이 그리고 이건 뿌리 다 나와요.
어, 그래.
실제 고객님은 이렇게 하는 게 왜냐면 이거 이거 밀 수도 있어. 있더라고.
큰일 났네. 이건 뭐라지?
떨지 말고 두께가 일 센티미터 삼각대
조심해. 이게.
이거 안 걸리는 거야, 그죠?
얘는 여기 맞춰서
음,
이렇게 수영장 맞춰서 그죠? 잘라주시고 잘라주시면서 만약에 삼십 대 이상 아줌마라면 이제 모발을 꼭 나가봐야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눌러가지고 아니라면 여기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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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시간 없는데
가셔서
그러면 먼저 그러세요.
크게 이렇게 길게
음, 음,
그래, 깜빡했다.
이렇게 자르시면
음,
이거는 이제 뒤에를
음. 음, 이제 여기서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 가이드라인 이렇게 맞춰서
시간이 없는데 지금 우리가 볼 시간이 없잖아.
이거는 아까 커튼 일 센티미터 이렇게 내려서 손으로 내려서 비대칭 직각으로 직각으로 내려와서 비대칭 뒷부분 손 이렇게 라인 맞춰주셔서.
음, 음, 음.